가시거리가 9km로 평소의 2분의 1 수준입니다. 바람은 초속 8.7m로 전 시간보다 강해졌고요. 물결도 1.9m로 다소 높아지고 있습니다. 갈수록 날씨가 나빠지겠습니다. 오늘 낮 한때 비가 내리겠고요. 바람은 최대 초속 12m로 일겠습니다. 바닷물결도 최고 2m까지 일 것으로 보입니다. 내일은 흐린 하늘 아래 오전에 바람의 물결이 최고 2.5m까지 높게 일다가 점차 낮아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. 국내에서 두 번째로 강한 조류가 문제죠. 다행히 내일부터는 조류가 조금 느려지겠습니다. 조류 최고 속도가 오늘은 초속 2.8m인데 내일은 초속 2.6m로 떨어지겠습니다. 유속이 느려지는 정조 현상이 나타나는 때인 오늘 오후 5시 12분, 밤 11시 12분, 내일은 새벽 6시 28분, 오후 12시 9분, 오후 5시 55분을 전후해서 1시간씩 구조 작업에 집중할 수 있겠습니다. 기상센터였습니다.